호렙에서 이스라엘 자손과 세우신 언약 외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여 모압 땅에서 그들과 세우신 언약의 말씀은 이러하리라. 모세가 온 이스라엘을 소집하고 그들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너희의 목전에 바로와 그의 모든 신하와 그의 온 땅에 행하신 모든 일을 너희가 보았나니 곧 그 큰 시험과 이적과 큰 기사를 네 눈으로 보았느니라. 그러나 깨닫는 마음과 보는 눈과 듣는 귀는 오늘까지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지 아니하셨느니라. 주께서 40년 동안 너희를 광야에서 인도하셨거니와 너희 몸의 옷이 낡아지지 아니하였고 너희 발의 신이 헤어지지 아니하였으며 너희에게 떡도 먹지 못하며 포도주나 독주를 마시지 못하게 하셨음은 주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이신 줄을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너희가 이곳에 올 때에 헤스본 왕 시혼과 바산 왕 옥이 우리와 싸우러 나왔으므로 우리가 그들을 치고 그 땅을 차지하여 르우벤과 갓과 므낫세의 반지파에게 기업으로 주었나니 그런즉 너희는 이 언약의 말씀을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하는 모든 일이 형통하리라. 오늘 너희 곧 너희의 수령과 너희 지파와 너희의 장로들과 너희의 지도자와 이스라엘 모든 남자와 너희의 유아들과 너희의 아내와 및 네 진중에 있는 객과 너를 위하여 나무를 패는 자들로부터 물 깃는 자까지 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 앞에 서 있는 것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언약에 참여하며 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오늘 네게 하시는 맹세에 참여하여 여호와께서 네게 말씀하신 대로 또 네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신 대로 오늘 너를 세워 자기 백성을 삼으시고 그는 친히 네 하나님이 되시려 함이니라.
모세와 백성들은 그간 광야의 세월 40년을 함께 보냈습니다. 이제 약속의 땅 가나안을 눈앞에 두고 있는 모압 평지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모압 평지에서 모세는 백성들에게 하나님과 맺었던 그 언약을 갱신하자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속 하나님의 언약 앞에 서 있는 이 백성들은 대부분 광야 2세대들입니다. 예전 호렙산에서 맺었던 그 언약은 부모 세대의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자들. 그래서 이제 언약을 새롭게 함으로, 언약을 갱신함으로써 새로운 세대가 하나님 앞에 세워져야 하는 것이 바로 모세의 생각이었습니다. 그래서 언약을 갱신해야 하는데 그 언약의 본질은 과거 호렙산에서나 현재 모압에서나 동일합니다. 하나님 말씀 안에 순종하며 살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며 풍성한 복을 주신다는 바로 그 약속. 우상을 멀리하고 하나님만 섬기는 백성이 되면 우리를 승리케 하신다는 그 약속, 그 언약을 갱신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편에서야 한 번의 언약으로도 충분하고 영원하고 완전하겠지만 인간 편에서 볼 때 언약 한 번 했다고 해서 그것이 다 끝나는 것은 아닐 수도 있습니다. 우리 마음이 변하기도 하고 약속한 대로 잘 지키지 못할 때에는 괴로워할 때도 참 많은 것이 우리들의 모습 아닙니까? 그래서 모세는 이 언약을 갱신해야 한다. 우리가 새롭게 해야 한다. 라고 주장했던 것이죠. 아울러 모세는 이제 백성들이 세 가지, 마음을 새롭게 해야 할 세 가지의 중요한 내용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 세 가지가 무엇이냐면 깨닫는 마음, 그리고 보는 눈, 그리고 듣는 귀. 이 세 가지가 우리에게 부족하다라는 것을 백성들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영적인 감각기관이 어두워졌다, 둔해졌다라는 것을 백성들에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볼 수 없고 들을 수 없고 마음으로 깨닫지 못하는 안타까운 상황. 결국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져 있어서 이 시끄러운 세상 속에서 영적인 어두움 속에서 방황하고 있으니 이러다가 우리가 저주의 길로 파멸의 길로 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백성들에게 이야기하며 영적 무감각한 이 상태를 안타까워하고 있는 것이 모세의 이야기입니다. 백성들의 눈과 귀와 마음이 새로워지는 것, 회복되는 것, 영적인 회복, 영적인 갱생, 이것이 바로 언약의 갱신을 이룰 수 있는 중요한 포인트다라고 모세는 지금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영적인 눈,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신 이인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바로 그 눈, 그리고 주님의 말씀을 들을 줄 아는 영적인 귀, 그리고 깨달아 알고 돌이킬 줄 아는 마음, 이 세 가지가 없다면 결국 복 없는 자이며 저주와 파멸의 길로 걸어가고 있는 자일 뿐이라는 것을 백성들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잘 아시듯이 선지자 사무엘은 어린 나이에도 자신을 부르고 있는 여호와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라고 말하면서 영적인 귀를 쫑긋 귀울일 줄 알았던 사람이 바로 사무엘이었습니다. 한편 욥은 어떻습니까? 내가 귀로 듣기만 했지만 이제는 눈으로 주님을 뵈옵나이다 라고 말하면서 그의 영적인 눈이 활짝 열렸음을 고백하기도 했습니다. 바울도 다메섹 그 길 위에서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만나 뵙게 되었습니다. 그런 복을 누린 후에 그는 열린 영적인 눈과 영적인 귀로 그리스도의 복음을 수많은 사람들에게 생생하게 전달하는 사명을 잘 감당했던 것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단적으로 말해서 그리스도인이란 것은 영적인 눈과 귀가 열린 사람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남이 볼 수 없는 것을 볼 수 있고 남이 들을 수 없는 것을 들을 수 있고 다른 이들은 깨달아 알 수 없는 것을 깨닫는 마음을 가진 사람이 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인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그런 영적인 상태가 언제나 동일하지는 않습니다. 때로 영적으로 병들기도 합니다. 침체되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 속 이스라엘이나 우리들이나 모두 회복과 갱신이 늘 필요한 자들입니다. 언약의 갱신을 부르짖고 있는 모세는 영적으로 병든 그 백성들, 그들의 눈과 귀, 그리고 그들의 마음을 고쳐주고 새롭게 해주고 싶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육적으로 병이 생기게 됐을 때는 무엇이 아픈지를 자각하는 그 자각 능력이 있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영적으로 병이 깊어졌는데도 그것을 자각하지 못하는 경우가 너무나 많습니다. 세상과 이 사탄은 우리의 영적인 눈과 귀를 가리려고 합니다. 세속적인 것만 보게 합니다. 세속적인 것만 듣게 하고 우리의 영적 감각을 둔하게 만들려고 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온통 세상 근심, 세상 걱정 또는 이생의 자랑, 이것으로 가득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우리를 사로잡으려고 하는 것이 바로 사탄의 존재입니다. 하나님을 보지 못하게 하며 듣지 못하게 하는 갖가지 환경 속에 우리를 몰아넣습니다. 매주 교회 나간다 하더라도, 아무리 많은 설교를 듣는다 하더라도 소용없게 만듭니다. 그냥 말씀이 맴맴 돌다가 다 사라지고 우리의 마음에, 우리의 가슴에 와닿지 않게 하고 그저 판단하게 만들기도 합니다. 세상의 소리에만 눈과 귀를 다 빼앗긴 채 살아가게 만들기도 합니다. 만일 지금 이런 상태를 겪고 있다면 우리는 이것을 매우 심각하게 생각해야 합니다. 사탄의 공격에 지금 내가 당하고 있는 중이기 때문입니다. 성경 속 정말 끔찍한 장면 중에는 삼손의 모습이 있습니다. 그가 영적으로 어두워지고 타락했을 때 그를 사로잡은 블레셋 사람들이 그의 눈을 도려냈습니다. 보지 못하게 했고 노줄에 매어서 아무것도 들리지 않는 공간, 그 감옥에 집어넣어서 맷돌을 돌리는 고역을 시킨 바로 그 장면, 이 끔찍한 장면이 바로 그의 영적인 상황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는 그 그림이었습니다. 눈과 귀를 빼앗긴 삼손의 모습. 자, 만약 우리의 영적 감각이 이뤄져서 마치 우리가 그 삼손의 모습과 같다면 정말 아찔한 건 아니겠습니까? 유다 나라가 멸망할 때 시드기야 왕, 그 역시 눈을 뽑힌 채 결박을 당하고 바벨론으로 끌려갔던 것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우리의 영적 시력과 청력 안전합니까? 혹시라도 삼손처럼 시드기야 왕처럼 이 세상에 의해서 눈은 뽑히고 귀는 막힌 채 결박당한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닌지.
주님은 우리가 눈을 뜨고 귀를 열어 깨닫는 마음으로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이것이 바로 언약의 갱신입니다. 주님은 우리가 눈과 귀를 열어 깨닫는 마음으로 살아가는 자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귀 먹고 벙어리 된 사람을 우리 주님께서 고치기 위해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하늘을 우러러 에바다, 열려라 라고 명하신 분이 바로 우리 주님이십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명하시는 그 음성을 우리가 듣기 원합니다. 보고 듣는 자, 깨닫는 마음을 가진 자, 복이 있습니다. 그 복을 함께 누리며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